안녕하십니까. 2022 직지문화제 행사운영팀장 이재승입니다. 오늘은 2022 직지문화제 사전행사로 진행되는 나만의 금속활자 장서인 만들기 참가자 선정을 위한 추첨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 100명 선정에 무려 800명 정도의 인원이 신청해 주셨는데요. 먼저 이번 체험을 직접 진행해 주시는 국가무형문화재 101호 이민호 금속활자장 기능보유자께서 이번 체험 진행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그분들에게 저희 금속활자 장서인 만들기 체험 설명을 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또 우리 직지문화제의 행사를 통해서 이렇게 장서인을 만들기 위해 이게 또 참 뜻깊은 행사를 또 제가 참가해서 감사드리고요. 이 장서인 만들기는 실제 우리가 접할 수 없는 것들이죠. 실제 이제는 여기서 추천되신 분들은 오셔서 틀을 만들어서 이제 쇠만 저희들이 붙는 거죠. 본인들이 다 만들고요. 그리고 본인들이 다듬고 붙여서 자기의 것들, 자기 장서인을 아마 하나씩 가져가는 행사로 아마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그래도 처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점이 있지 않을까, 좀 부실한 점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멋진 장서인들을 하나씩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시던 추첨 시간인데요. 무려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네네.
6월 28일 일요일인데요. 무려 270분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안타깝게 저희가 10분만 선정을 한다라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여기 신청하신 분들 전부 다 기재를 해서 넣어놨는데요. 이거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추첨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활자장님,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좀 더 흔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과연 10분이 누가 되실지 뽑아주시죠.
아, 제가 10분을 뽑아서.
네, 네, 10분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laughs> 한 번에 많이 뽑으셨네요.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7329 김미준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다음 또 뽑아주시죠. 자, 9분 남았습니다.
아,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1758 이채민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0280 양윤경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2889 김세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김세준님 2889번 축하드리겠습니다. 4051 김상수님, 7183 권애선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1758 장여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3232 박성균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분이네요. 8646 김민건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총 10분 선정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십시오. 다음은 2022 직지문화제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 애쓰고 계신 김영기 집행위원장님께서 나오셔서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7월 10일 추첨을 함께 도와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번에는 190분 정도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아, 네.
아쉽게 10분만 저희가 추첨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제가 여기 추첨하신 분들 명단을 가져갔고요. 추첨에 넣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나만의 장서인 만들기는 이 금속활자를 만든 청주의 자랑스러운 어떤 자긍심도 높이고 그 직접 자기가 금속활자 주조기소로 만든 활자 그 장서인을 직접 내가 소유해서 또 책을 읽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의도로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직지문화제에도 많이 오셔서 즐겁게 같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될까요?
네.
20명 뽑으면 안 되나요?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공정하게 제가 한번 섞고 올게요.
네.
네. 다시 한번 좀 섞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공정하게 저희가 네, 몇 명이 많이 뽑혔어요.
아, 그런가요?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8934 정지원님 축하드리겠습니다. 정지원님. 네. 0280 홍서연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8278 김지숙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3610 한진웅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3346 강주원님, 네, 축하드립니다.
외국분이 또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네, 2115 무나카타 카호루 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1758 이동천님, 네, 축하드립니다. 2425 김태율님, 네, 축하드립니다. 3346 강주환님, 네, 축하드립니다.
10명 더 뽑아야 되겠죠?
여섯, 여덟, 아홉. 딱 한 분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분입니다. 6210 김재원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2022 직지문화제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서 행정적인 지원과 물심양면 도와주고 계시는 청주 고인사박물관 이현섭 관장님을 모시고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7월 17일 일요일 추첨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저희 9월에 개최되는 직지문화제는 청주시의 대표 축제입니다. 또 2년마다 한 번씩 개최되는 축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다양하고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많이 참여하셔서 즐겨주시고 또 직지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새롭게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참석해 주십시오.
네, 관장님, 이제 추첨을 위해서
7월 17일 일요일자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역시 100분 넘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관장님께서 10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4352 박상임님 축하드립니다. 8997 이은성님 축하드립니다. 2046 나영재님 축하드립니다. 6081 전정혜님 축하드립니다. 0426 정승우님 축하드립니다. 4066 정은경님 축하드립니다. 1609 이규희님 축하드립니다. 1105 김혜진님, 네, 축하드립니다.
3826 지혜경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분입니다. 0216 박소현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 6월 26일, 7월 10일, 7월 17일 네, 세 날짜의 추첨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